시루야, 니도 피아노 치고 싶어? 응? 시루야, 시루도 피아노 치고 싶어? 응? 엄마 가르쳐 줄까? 누나보다 더 잘 치고 싶어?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가르쳐 줄게. 시루도 우리 연습해서 누나랑 우리 같이 치고 아니면 누나랑 더 잘 치자. 시루 잘 칠 수 있지? 응? 시루야, 시루 잘 칠 수 있지? 응? 시루야, 잘 칠 수 있지? 자, 오늘 해볼까? 시루 오늘 피아노 치볼까? 응? 누나랑 더 잘 칠 수 있어? 시루야, 우리 누나랑 시루야 앉아봐. 누나랑 우리 내기할까? 피아노 누가 누가 잘 치나 내기할까? 응? 응. 자, 지금부터 시작하자. 지금부터 시작하자, 시루. 자, 피아노 치자. 자, 자, 시작하자. 시루 피아노 연습. 자, 도. 자, 도 하자, 도. 자, 도. 시루 도 치자. 자, 도 쳐봐. 여기 도 쳐봐, 시루야. 응. 도. 오, 잘 쳤네. 아이고, 잘했어. 아, 시루 천재네. 우리 시루 천재네. 천재, 천재, 천재. 오, 너무 천재네. 자, 시루 자. 자, 레 치는 거야. 또 레. 시루 레. 자, 레. 자. 오, 잘했어, 잘했어. 레 친 거야. 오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시루 잘했네. 오, 잘 치네, 시루. 오, 시루 너무 잘 치는구나. 오, 시루 너무 잘 치네. 자, 또 내려가. 자, 이제 미로 칩시다. 미. 시루 미. 응. 악보도 봐야 되는데, 시루야. 자, 악보 보고 도. 오, 오, 너무 잘 치는데. 우리 시루 너무 잘 치네. 오, 시루 잘 친다. 오, 잘 치네. 잘 친다. 오, 오, 잘 치네. 오, 천재인데. 우리 시루 천재인데. 아, 시루 천재네. 자, 이제 마무리. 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오, 잘. 악보 잘 봐야 돼. 아, 앉아. 자, 레. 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또 앉아, 또 앉아. 어, 잘했어. 오, 시루 피아노 천재인데. 시루야, 이리 와. 앉아. 미. 오, 잘했어. 아이고, 잘 치네. 자, 시루 앉아, 앉아. 앉으세요. 근데 니 악보를 안 보네, 시루야. 악보를 봐야지. 악보 볼 거야. 자, 여기 악보 있잖아요. 그래, 악보. 옳지. 자, 도, 다시 도. 자, 시루야, 도 하자. 자, 도.
오, 오, 잘 쳤어. 오, 잘 쳤어. 오, 잘 쳤어. 오, 시루 천재네. 누나보다 더 잘 치는데. 앉아, 또 앉아봐. 자, 앉아. 시루야, 앉아봐. 자, 시루야. 자, 다시 도 칠까? 인사 엎드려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자, 엎드려. 엎드려서 인사하세요. 아이고, 잘했어. 우리 시루도 너무 수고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다음에 또 봐요. 해라. 다음에 제가 더 열심히 배워서 올게요.